진짜 안수 빼고 다 나와서 개빡치고요. 돌아버릴 것 같고요. 정신 나갈 것 같고요 지금. 아니 진짜 안수 빼고 다 나오네. 참 한번 정리 좀 해달라고요? 이거 깔맞춤 해달라고요? 되게 어려운 얘기를. 아, 근데 이게 왜 여기에 있냐면 제가 실수로 상점에 팔까봐 그래요. 너무 귀한 거는 제가 손에 안 닿는 쪽으로 밀어버리는 경향이 좀 있어서 그래서 그런 건데 가만 좀 해주십시오. 저 귀하잖아요. 예전에 제가 참을 실수로 상점에 팔았는데 되사지 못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거 막 도박하다가 팔고 그냥 템 정리하다가 팔고 왜 그런 경우가 좀 많아가지고 저도 인벤토리 정리해주세요 하시는 분들, 아 막 이거 같은 모양으로 정리 안 해서 막 숨이 멎을 것만 같아요. 아 마골님 제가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막 이러시는데 그냥 참 막 흐트러져 있어도 별로 상관은 없거든. 결론 어쩔 TV. 아, 네, 곱게 얘기했지만 그렇게 들으셨다면 올바르게 들으신 게 맞습니다. 내 인벤 지저분한 거 그래서 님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참으시라고요. 예? 참 얘기하셨다고? 아, 참고 보시라고 뭐 그런 거지. 어? 별 수 있나? 내가 그냥 별로 상관을 안 하는 걸. 와! 한 대 맞았는데 400 나가는 거 잘 봤고요. 아까 앰플 안 풀었으면 죽었죠? 역시 안다 존나 세다. 와, 나 이거 처음 봐. 님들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개쩐다. 거대 부족인데 매찬 1퍼야. 미친. 감동이다 정말. 자멜라 도박 한번 갈까요? 레더 글러브가 브램블비트죠? 안수는 무조건 파란색 장갑이 나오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근데 파란색이 나왔는데 마나 흡수가 달려도 파란색이 나올 수 있거든요. 자, 도박으로. 어! 저거! 약간 색깔이 비스무리한데? 색깔이 설레는데? 아! 그럴 리가 없지. 프로스트가 달려도 저 색깔이구나. 네, 비스무리한데 라고 했는데 더 진한 건 이제 이런 색깔. 아, 예, 의림도 없죠. 도와줘? 아, 도와줘 천재인가? 도와줘 좋다. 나 말하는 대로 했는데 안 나오면은 어떻게 할 거야? 루비 7개 바닥에 깔고 모자 벗고 손인사 한 후에 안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책임질 거야? 진짜 한다. 어차피 루비 만들어 놓으면 좋기는 해요. 왜 루비냐고? 몰라, 저 사람이 루비 하래. 여기 끝자락에 하나씩 떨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하다하다 별짓을 다해. 미친, 갑자기 현타 오는데? 간절함이 부족하다고요? 이게? 이만큼 간절한 사람이 어딨어. 거의 연성술인데 지금. 투구 벗고 인사하고 안녕하십니까 Alt키 누르고 최상급 루비가 다 보이는 화면에서 도움이 필요해. 안수가 필요해. 안수가 필요해.
장갑을 주긴 좋네. 이거 효과 있는 건가? 뭐지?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뭔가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사람들이 별 이상한 데 이유를 붙이기 시작했어. 반말해서 안 줬다. 성의가 부족하다. 7가지 보석을 다 뿌리라고 이제? 아우 진짜 매일매일 미친 사람들이 나와 정말. 어? 이게 뭐야 이게. 토템미즘 미쳤다. 집단지성의 토템미즘 진짜 미쳤다. 인사했어. 너무 늦었다고? 이제 또 부정 탄 거야? 아우 진짜 다음 판에 해 그러면. 성의 없게 뿌린대 이제 또. 아유 진짜 미치겠네 이 사람들. 아 맞다, 모자를 안 벗었네. 아 예의가 없었네. 그렇네, 예의가 없었네. 안수에 걸려있는 금액이 16만원이라서 제가 이러고 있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미션 성공하면 디아 형님한테 치킨 한 마리 정도는 시원하게 쏠 자신 있는데 반띵은 좀 그렇고, 아니 내가 노력해서 먹은 건데 반띵 정도는 좀 그렇고, 도와만 주신다면. 아, 원래 디아블로가 샤머니즘 게임이긴 해. 근데 이렇게까지 심할 줄 몰랐어 우리 형님들. 어? 생각하는 게 남다르시다. 나 이렇게까지는 안 해봤는데 뚜껑까지 벗고 예의를 차려서 인사를 하래. 어? 디아 형님 오셨습니까? 인사 시계 받겠습니다. 안해. 시간 아까워. 안해! 어? 고어라이더가 진짜 때깔나게 다 맞춰놓고 영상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아, 고어라이더가 또 이렇게 나와주네. 진짜 다 먹는구나. 아니 완수보다 워부츠가 더 안 나오지 않나요? 헬을 다 밀고 먹는 거랑 먹고 미는 거랑 약간 좀 영상의 깊이가 달라져. 그게 문제야. 다 먹고 도는 캐릭터가 이렇게 운이 좋다라고 자랑하는 거랑 다 깨고 나서 먹는 거랑 약간 기분이가 다르거든요. 뭐 내가 생각하는 그림은 그렇네. 어, 반지 유니크다. 설마 레이븐링 떨어지면서 뚜껑 저걸로 바꿔줄 수 있게 해주나요? 아, 레이븐! 어! 야! 기가 막혀요! 진짜네? 어, 진짜 왔네 레이븐이? 아, 너무 좋습니다. 레이븐 짱 기가 막히고요. 진짜 안수 빼고 다 나와서 개빡치고요. 돌아버릴 것 같고요. 정신 나갈 것 같고요 지금. 아니 진짜 안수 빼고 다 나오네. 아, 근데 파저가 개박살이 나버렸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일단 화로를 빼고요. 매찬을 좀 끼려고 했는데 아이씨 뭐야, 욕심 부려. 매찬 가. 가. 몰라. 어차피 헬 가면 레진은 풀이야. 몰라 몰라. 윙드엘렘에 3토파즈 해. 되는 거 없어. 토파즈 3개 달아.
역시 뚜껑은 3개의 두뇌지. 아, 기가 막히다. 72에 96 매찬 개떡상 183%. 새로운 매찬으로 안수를 찾자. 파죠? 아, 몰라. 어떻게 되겠지. 와, 레이븐이 나오네 근데. 아, 이 정도 파밍하면 다 먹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정도 파밍해도 안 나온 애들이 수두룩 했거든요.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개축해긴 하다 진짜. 아, 고민이 엄청 많이 된다 진짜. 템운이 너무 좋아서 고민인 거야. 아, 적당하거나 안 좋았으면 포기를 하죠. 아, 뭐 있는 템을 해야지 뭔 근수요 근수는 이랬을 건데, 아, 그냥 얘라면 진짜 먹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걸 못 먹어? 이렇게 다 먹었는데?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죠. 아니 지금 장무이 헬에서 먹은 게 없어요. 다 악몽에서 먹었지. 반지, 신발, 벨트, 갑옷, 투구, 무기, 목걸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남의 장비. 참도 다 남에서 먹음. 악몽 난이도의 최고의 아웃풋 같은 느낌? 아, 근데 디아가 앓는 소리 하면서 아, 템 없어 오지마 하면서 막 맨날 파란 템만 주고 이러면 안 가는데 주잖아요. 어, 이거 봐라. 이거 패니까 또 주네? 약간 이런 느낌. 플레이 후원 민훈이 플레이 후원 뭐야? 도전! 오늘 마골님이 먹지 못할 아이템은 띄었으면 안됩니다. 안, 시읍, 비읍, 리을, 비읍, 미읍, 티읍. 아, 나 모르겠다. 포기. 아, 안 할란다. 나 도전 안 할란다. 안 해, 안 해. 23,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초록템 지금 약간 잘 보이거든요? 브램블 미트만 떨어져주면 될 것 같은데 오늘 지금 진짜 뭔가 방송 딱 켰는데 느낌이 와. 문고리 잡고 기다리고 있다 지금. 문 밖에 지금 대기 중. 아, 참. 오늘 좀 심상치 않긴 하다. 초록색이 잘 나와. 어제랑 달라. 아니 디아는 짜도 짜도 템이 계속 나오네. 미션이 무슨 화면을 거의 한 6분의 1은 뒤덮었는데 미션이 지금 뭐 있냐면 rare Bramble 비트 먹기, 타이타닐 안수보다 먼저 먹기, 오늘 방종 전 안수 못 먹기. 미션 지금 이렇게 걸려있습니다. 아니 저 사람도 가만 보면은 이번 방 기운이 좋아요 마골님 이번 판에 나올 것 같아요 했던 사람들 어제 11시간 내내 기운 좋다고 나올 것 같다고 외치던 사람들, 인디언식 기우제 다를 바 없는 사람들. 아니 나올 때까지 하면 드랍률 100%긴 해. 그건 맞긴 해. 틀린 말 아니야. 왜 관상도 보지 그래. 이 화라마 관상이 어떻니까? 재물이 풍족할 상이며 룬을 잘 먹을 상입니다. 남동쪽 피트를 2시간 도시면 노룬을 드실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라도 말을 해보지. 어제 한 바퀴 더 했으면 떴다고요? 그랬을 수도 있죠. 아, 이게 유니크였으면 어땠을까. 아, 월벨트 진짜 갖고 싶다. 졸업 싹 가능입니다. 본장비가 훨씬 좋기 때문에 졸업 싹 가능이에요. 근데 이건 이제 안수가 있어야지만 헬을 갈 수 있어. 나 김마골 산소 마스크 같은 안수 못 잃어. 안수 없으면 헬 안 가 이러면서 앙탈 피우는 게 아니라 현상금 사냥꾼이라 하지마. 아니 내가 너무, 물론 맞는데 <laughs> 일단은 현상금이랑은 별개로 내가 좀 갖고 싶다, 안수가 갖고 싶다, 그냥 위시 리스트에 들어있는 아이템이다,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이거 돈 걸려서 지금 눈 돌아가서 안수 캔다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잖아요. 아니 그리고 뭐 현상금 사냥도 할 수 있고 그러지. 누가 잡혀준대? 안 잡혀주잖아. 사냥을 시도해보는 거지. 그냥 시행이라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도전하는 자의 모습은 아름답다. 그러다 보니까 헬 클리어가 목표가 아니다. 음? 템이요? 궁금하신 분들마다 보여드리면 제가 방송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힘들어가지고 보여드리는 게 어려운 건 아닌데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이런 거 쓰고 있습니다. 아, 무기만? 아, 굳이 보실 거면 무기만 보는 건 좀 서운하지 않을까요, 제가? 아니 기깔난 거 끼고 있는데 기왕 보실 거면 다 보셔야지. 무기만 골라서 쏙 보는 거는 편식이에요, 편식. 다 보셔야지. 아, 보고 싶다 그랬으니까 다 봐야 될 거 아니야. 이 이쁜 참 봐줘. 이 멋진 나의 참, 음? 매걸의 피참 빡, 어? 야씨, 기깔 나네요. 짝짝짝 쳐줘야. 와, 파밍할 맛이 났었구나. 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파밍을 한 것은 아이템을 자랑하기 위함이다! 뭐 이런 게 있어야지. 오, 무기만 보여달라고 그러십니까? 서운하게. 쓰레셔? 에테는 아닌데. 어? 순종. 게임 끝났다. 노활력이고 뭐고 그냥 태문이 좋으면 다 해결되는구나. 운이 그냥 좋으면 다 된다. 아, 왜 벗겨져? 잠깐만, 설마.